여름에 혈당이 오르는 첫 번째 이유는 수분 부족, 두 번째 이유는 활동량이 줄기 때문이겠죠. 여름에는 날씨 때문에 활동량이 감소됩니다. 세 번째, 스트레스입니다. 날씨가 너무 더우면 이런 환경이 몸에 스트레스 상황이 되는데요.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분비됩니다. 네 번째, 더위 먹음 증상입니다. 여름에 덥고 입맛 없다며 식사는 대충 때우면서 음료수만 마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커피 마시면 미네랄이 고갈됩니다. 또한 당분 음료를 마시면 역시 미네랄이 고갈되는데요. 그 결과 미네랄 부족한 몸이 되는 거죠. 다섯 번째, 식단입니다. 평소 아이스크림 안 먹는 저도 홀린 듯이 깨끼를 사 먹는 계절이 되었습니다. 정리하면 여름에 혈당이 높아지는 이유는 첫 번째, 수분 부족, 두 번째, 활동량 감소, 세 번째, 스트레스와 수면장애, 네 번째, 음료수 많이 마심, 다섯 번째, 식단의 영향입니다. 당뇨 있으신 분들은 여름에 혈당 상승으로 인한 뇌경색 발병을 조심하셔야 합니다.
더 자세한 내용은 하단 링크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